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주도 편안히 잘 보내셨습니까? 건강하셨죠? 자, 오늘은 용띠 이제 해가, 청룡의 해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10월 달이니까 한 두 달만 남았는데, 용띠에 여러분들 많은 일들을 했을 줄 믿어요. 그래서 그동안에 했던 일을 좀 잘 마무리하기 위해서 제가 용을 보고 왔답니다. 새로운 각오와 출발을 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 같아요. 네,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제 딸기에 대해서, 딸기의 속마음을 저희가 알아내는 그런 걸 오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공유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음, 자, 우리가 딸기는, 아, 딸기 이제 개인 작품이라고 이제 개인 작품과 단체 작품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 보여드리면서 마음을 끌어낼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오늘 가르쳐 드릴게요. 자, 우리가 이제 작품을 만들면 이 푸드가 이제 먹는 거지만 속마음을 표현해서 만들고 발표하면서 뭐 눈물도 흘리고 자기의 생각지 못했던 일들을 하나씩 발견하면서 많이 스스로가 감동하고 있답니다. 자, 오늘은 딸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딸기는 우선 어때요, 맛이? 신맛도 있고 단맛도 있고 하지만 굉장히 얕은 맛이 있어요. 그래서 딸기가 이제 주제가 있는 이제 작품을 먼저 단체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고, 이게 이제 하나씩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이 주제는 꼭 뭐 이것만이 아니라 속마음 표현하기라는 작품으로 이거를 했는데, 자기의 속마음을 이제 꿰뚫어 볼 수 있는 자기의 속마음을, 이건 좀 여긴 성인이니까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었어요. 그래서 자기의 속마음을 아주 자세하게 아주 표현을 잘해 주었어요. 그래서 이거 하나하나 작품 설명을 하기는 좀 어렵고요. 제가 대표적인 것만 몇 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나에게 상죽이라는 주제로 이제 했는데, 이제 한국에 시집 와서 아이 셋을 키우고 열심히 사는 너는 참 대단하다 하고 칭찬을 했답니다. 그래서 꽃 셋은, 꽃이 이렇게 세 개 있잖아요. 세 개는 아이들 뿌리를 내리고 커지는 이미지를 이제, 나비는 이제 엄마, 아빠의 자유 이미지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성장하고 잘 성장하고 키우는 그런 모습을 보고 이제 아빠는, 엄마는 새처럼 음, 나비처럼 나르는 기분이었다 그랬어요. 너무 아이들이 이제 흐뭇하고 너무 좋았던 아주 이 사례죠. 자, 이거는 이제 나에게 상주기 똑같았는데 이것도 딸기를 표현했어요. 이것도 이제 외국 사람인데 한국에서 남편이 없이 농사일을 열심히 하고 아이 셋을 키우는 정말 대단히 잘하고 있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 할 수 있었던 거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 꼭지가 없으면 딸기 열매도 없다. 그래서 여기 꼭지를 이렇게 표현했고요. 딸기 조각 하나하나 잘 이겨낸 상이라고 그랬어요. 여기 딸기 하나가 하나가 자기에게 이제 상을 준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돌려드리는 내가 되고 싶대요. 그래서 하나님께 이 사람 신앙이 돈독해요. 그래서 남편 없이도 이렇게 잘 아이들을 성장하고 이렇게 신앙심으로 열심히 성공한 사례입니다. 자기가 승리한 나, 성공한 나. 이런 것이 다 이제 자기가 어떤 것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렇게 결과치가 있었다는 거를 표현했던 거예요. 결과치를 다 설명을 하면서 아, 이랬기 때문에 이런 사랑이 여기에 곳곳이 배어 있잖아요. 이 사랑이 자기를 성공할 수 있게 만들었다고 해요. 승리라는 말도 이제 그 성공이라는 말하고 이제 같은 의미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자기는 완벽하게 지금 승리했다고 얘기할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행복의 꽃, 요거는 어울림의 꽃, 평화의 꽃, 이렇게 작품을 만들고 자기가 이제 제목을 붙이게 했어요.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제목을 붙여서 했는데 평화의 꽃이라고 얘기하는 게 아주 눈에 들어와서 여기를 넣었습니다. 이렇게 평화스러운 모습을 자기가 표현했다고 해요. 이거는 이제 행복한 가정의 꽃이라고 표현했고, 이거는 다 이제 가족을 주제로 이제 많이들 했어요. 그래서 어울림의 꽃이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이제 우리 가족이 참 잘 어우러져 가는 모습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아, 그리고 겹치는 게 있네요. 그래서 이 사람은, 아, 이거 이름을 밝히지 않아야 되는데, 앞으로 무리하지 말고 즐기면서 살겠다는 이런 표현을 했고요. 아, 그리고 이제 요거는 초등학교 1학년, 중학교 1학년, 초등학교 전학년 대표를 제가 이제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이제 자기가 이제 부모한테 했던 모든 내용들, 자기가 부모한테 겪었던 모든 내용들을 자기가 이제 다 표현해서 이 쪽지에 다 쓰게 했어요. 그래서 이거 다 개인적인 일이기 때문에 밝히긴 좀 어렵지만 이름까지 나와서 개인적인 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가 2013년이니까 10년 전이죠. 그때 딸기로 이렇게 해서 작품 전시회도 했습니다. 이런 것도 보여드렸고, 그다음에 이거 작품을 해서 발표하고 전시회도 하고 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희노애락을 이제 딸기하고 키하고 표현한 거고요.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소개시키고 싶어서 말씀드리고 싶어서 했던 거고요. 그래서 수업 장면입니다. 수업을 이제 할 때는 굉장히 아주 화기애애하고 아주 뭐 열심히 열심히 아주 헌신을 다해서 열정적으로 하는 모습들을 제가 많이 느껴서 요거 한 컷을 보여드립니다. 자, 여러분. 자, 어떤 거든지 뭐 과일이나 야채나 뭐 과자나 어떤 거든지 아이들을 할 때는 이제 뭐 과자 같은 거가 좋겠죠, 과일보다. 그래서 그 학년 수준에 따라서 아니면 청년들 그 수준에 따라서 그 분위기에 따라서 제가 어떤 주제로 강의해달라고 요청이 오면 그 강의 주제에 따라서 매체는 정해집니다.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자, 그래서 어떤 주제든지 딸기라고 해도 주제를 다르게 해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요청이 들어왔을 때 그 아이들이 어떤 것이 고민인가 할 때 딸기를 엄청 좋아해요. 그럼 딸기를 제가 가지고 할 수 있도록 제가 주제를 만들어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또 어른들도 마찬가지예요. 딸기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 가지 그 성격에 맞춰서 교환을 가져가서 수업을 하곤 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참고가 됐으면 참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일주일도 힘차게 출발해 봅시다. 다시 봬요.